안녕하십니까. 12년째 술 안 마시는 알콜중독자 상자비입니다. 동영상이 좀 뜸했습니다. 뜸했어요. 제가 뭐 개인적으로 이제 바쁜 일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머리가 좀 많이 기르고 지저분해 보이다 보니까 조금 정리를 하고 찍으려고 머리를 커트를 했습니다. 카페 회원분들도 그렇고 이제 아내도 그렇고 너무 지저분하다고 지적을 너무 해주셔서 커트를 했습니다. 보기 좀 깔끔하게 보이려고. 그리고 소재가 너무 부족하네요. 이제 동영상을 찍다 보니까 뭐 어떤 주제로 얘기할지, 그리고 어떤 소재를 얘기할지에 대해서 이게 저 혼자만의 이렇게 정해서 하다 보니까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카페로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참고해서 동영상을 추가적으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음주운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제 이제 음주운전이에요. 제가 경험한 음주운전, 블랙아웃 상태에서 음주운전. 과연 블랙아웃 상태에서 음주운전이 정말 기억이 나지 않느냐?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블랙아웃 상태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도 가능합니다. 기억이 완전히 안 날 수도 있고요. 블랙아웃이라는 거는 뭐 처음에는 짧게, 그리고 이제 가끔 나타나지만 이게 정도가 점점 과해지고 심각해지면은 아주 자주 나타나고요. 그리고 시간이 오랜 시간 나타납니다. 어떨 때는 이제 통째로 그 기억이 날아가 버리죠. 그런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했습니다. 제가 음주운전을 한 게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절대 해서도 안 되는 거였지만 그때 당시에는 술을 마셨을 때는 제가 알코올 중독자인지도 몰랐고, 그리고 그때 한 음주운전에 대해 심각성을 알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음주운전 한 거 뭐 이제 했던 거를 또다시 술자리에서 그냥 무용담처럼 얘기를 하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살았습니다. 술 마셨을 때는. 그리고 지금 뭐 술을 마시는, 술에 대해서 문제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그 면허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분명히 음주운전에 이제 경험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경험한 음주운전은 그냥 간단해요. 다음날 일어났는데 집이었고요. 차를 가지고 왔는지 안 가지고 왔는지 기억도 안 났고요. 그래서 혹시나 해가지고 제가 주차해 놓는 장소에 갔는데 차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 이상한 자세로 주차되어 있는 제 차를 발견했죠. 근데 정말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차를 끌고 온 것도 기억이 안 나고 어떻게 왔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정말 무서운 일이죠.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때 그렇게 음주운전을 하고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는 정말 하늘이 도왔다고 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생각하면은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로 너무 두려운 일이죠. 그때 당시에 만약에 제가 어디 건물을 들여봤든 아니면은 사람을 쳐서 인명사고를 낸다든지 그런 일이 일어나도 정말 이상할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리고 블랙아웃 상태에서 그런 크고 작은 범죄들도 많이 일어나잖아요. 실제로 가능합니다. 기억이 나지 않는 음주운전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여러 가지 음주운전을 했었죠. 제가 이제 음주운전에 그 블랙아웃 상태에서 이제 음주운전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알코올 중독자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술을 마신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술을 마시고 음주운전을 할 정도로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알코올 중독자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습관적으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이제 알코올을 남용하고 알코올에 의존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누가 술 마시고 기억이 안 나는데 운전하는 게 기억이 안 난댄다, 어제 이렇게 누굴 때렸는데 기억이 안 난댄다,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블랙아웃은 존재하고요. 그리고 블랙아웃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운전하시는 분들, 술을 즐기시는 분들 절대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요. 음주운전은 살인행위입니다. 그리고 본인의 이제 그 음주 습관과 그리고 운전 습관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시고 본인이 정말 술에서 안전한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